안녕하십니까, 재마입니다. 오늘 토요일 저녁입니다. 그죠? 음, 주말 저녁인데 뭐 별것도 없고, 저는 그래도 드디어 제가 백오십 명 됐습니다. 구독자님이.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그래서 영상 찍고 있습니다. 어, 오늘 영상 찍기 전에 제가 막걸리를 좋아해요. 그래서 집에 와서 밥하고 반주로 막걸리 한 잔 먹고, 그 이제 머리는 감아야 되니까 머리 감고 이빨 닦고 있는데, 이빨을 한참 닦고 있는데 뭔가 기분이 이상해요. 왠지 그럴 때 있잖아, 느낌 이상할 때. 그래서 보니까 제가 쓰는 칫솔이 두 개가 있거든요. 하나는 이빨 닦을 때 쓰는 용도, 하나는 청소할 때, 뭐 찌꺼기 같은 거 청소할 때 있죠, 칫솔. 그 용도로 쓰는데, 어, 그 청소하는 칫솔로 이빨을 닦고 있더라고요. 아무 생각 없이. 얼마 전에 그 칫솔로 냉장고 이 기름때하고 찌름때 다 청소했었거든요. 아, 참. 벌써 치매가 왔나 싶기도 하고. 음, 아무튼 그래서 그 헹구고 다시 이빨을 닦는데 혼자 웃었습니다. 에이, 이제 사십 대 초반인데, 그죠? 아유, 정신없이 참. 아이, 참 그렇습니다. 오늘은, 음, 개운법에 대해서 마지막 시간으로 할 건데요. 자, 목, 화, 토, 수 했고 금만 했잖아요. 금. 자, 금에 대해서 특성, 개운법 이렇게 한번 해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이라는 것은 방향으로, 그 부기로, 그 방향으로 나타나면 서쪽입니다. 서쪽, 그죠? 서쪽이고, 어, 색깔로 나타내면 금의 색은 흰색입니다. 흰색. 그리고 또 뭐 있을까요? 수리학으로는 사구가 되고, 어, 또 그리고 의를 나타냅니다. 의. 인의 예지신일 때 의. 예, 의를 나타내고, 어, 또 뭐 있습니까? 자, 폐. 건강으로는 폐, 기관지, 뭐 이런 것들, 뼈, 이런 것들. 이런 게 전부 다 금의 영역 안에 속해 있습니다. 그래, 금이 많았을 때는, 금이 사주에 너무 지나칠 때는 이런 쪽에서 문제가 생길 수가 있다. 네? 그래서 본인이 금다한 사주면 오늘 개운법을 간단히 보시고, 음, 실천하는 것도 좋다. 자, 금은 제가 요 그 의를 나타냈잖아요. 이게 오르의자인데 의리를 나타납니다. 의리고 결말, 결실. 그러니까 어, 경금이나 신금 아니면 지지금이 많다는 거는 어, 그 가을의 계절이니까 열매를 맺는 걸 좋아해요. 그러니까 결실을 찾는 걸 좋아합니다. 그래서 어, 항상 결말이나 결실 끝맺음이 좋다. 경금은 확실히 끝을 보는 성격이다. 그리고 의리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화의 운이 많으면 끝을 제대로 못 맺는다고 봐, 봤을 때는 이 경금은 어, 시작도 정확하게 하지만 끝도 정확하게 맺었잖아요. 그러니까 끊고 맺음을 확실히 한다는 겁니다. 이 경금의 성향은, 특성은 그래요. 그래서 근데 여러분들 아셔야 될 게 이 금의 특성이 의리잖아요. 의리, 의리인데, 자, 의리하고 인정하고의 차이점을 뭐, 뭐라고 보실까요? 인정하고. 의리가 있으면 인정이 있다고 보시나요? 인정이 있으면 의리가 있다고 보시나요? 저는 이것도 참 헷갈리더라고. 자, 그러면 이걸로 봤을 때는 의리가 금이라면 인정은 그 목으로 보시면 돼요. 목으로. 인정하고 의리는 틀립니다. 의리가 있다고 해서 끝까지 그 사람을 지켜주는 것도 아니고, 어, 인정이 없다고 해서 의리를 안 지키는 것도 아닙니다. 음. 참 애매모호하죠, 이게. 하지만 금의 특성은, 이거는 목이니까 나, 지나갔고, 자, 금의 특성은 의리를 중시한다. 어, 그리고 결실을 중시한다. 어, 이런 얘기가 있어요. 이거는 뭐 확인되지는 않은 얘기지만, 삼성은, 그 삼성은 이병철 회장이, 어, 사주 명리 이런 쪽으로 굉장히 그 신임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듣기로는 지금도 인사부서에는 사주 명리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면접 볼 때. 그렇게 들었고, 저 현대 그 정주영 그 회장은 사주 명리를 믿지 않았다 합니다. 그래서 전혀 그쪽으로 관심이 없었다 하고, 어쨌든 그 삼성에서 그 이거는 뭐 확실치는 않은 이야기입니다. 근데 그 지금 사주명리 그 이병철 회장이 보는 이유는, 자, 금의 특성이 얼마나 뛰어난 사람을 뽑느냐, 이런 거 중시했다고 해요. 왜냐하면 그건 결과물을 만들어야 되니까, 대기업이니까 뭐 연구를 하면 그 결과물이 있어야 되니까 그렇다고 합니다. 어쨌든 그거는 뭐 부수적인 얘기고, 자, 금의 금일주에 금일주는 뭐 있습니까? 경금 또 신금이 있죠. 지지는 어, 유, 신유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어, 이렇게 보자고요. 이거는 그 경금에 대해서 얘기하니까 간단한 설명이에요. 자, 금일주의 지지가 금이다. 예를 들어서 다 금, 경금, 아, 뭐, 합, 삼합이나 방합이 돼서 금을 이뤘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되면 이거는 종혁격이라고 합니다. 종혁격. 이게 격의 일종인데, 이 혁격이라는 것, 종격이라는 것은 상당히 귀격으로 봐요. 어, 귀격으로 보고, 이 종격에, 아, 코가 간접, 죄송합니다. 종격에 어, 용신을 찾자면은 종격의 용신은 종입니다. 종으로 따라가야 된다. 이게 다 지지가 금국으로 돼 있다고 치면 뭐 이렇게 경진일주가 있으면 유, 유, 뭐, 유, 신 이렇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시간이, 자, 경진일주에 뭐 유, 유, 뭐 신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됐다면 진유합금되고 진유합금되고, 아, 이렇게 되면 신재진이 되나? 어. 자, 한번 편하게 모르겠습니다, 저도. 자, 이렇게, 자, 진유합금으로 다 되는지 아니면 다 신으로 다 이루어지든지, 예? 금으로, 금기운으로. 그렇게 되면 종혁격으로 해서 어, 용신을 뭐 격국으로 찾지 않고 뭐 다른 것을 찾지 않고 종으로 본다는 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금운이 들어와야 좋다. 어, 그런 설이 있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종혁격이라는 게 있다. 이렇게 아시면 되고요. 자, 여기서 들어가면, 자, 금의 기운은 이제 특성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의리를 중시하고 단단하고 끊고 맺, 맺음이 정확하기 때문에 결말, 결실 아니면 끝맺음을 중시합니다. 이 경금의 특성은, 아, 경금하고 금의 특성은 그렇기 때문에 항상 만약에 예를 들어서 어, 내가 사장인데 부하 직원을 들인다면 금이 많은 사람을 들이면 다른 문제는 있겠지만 금이 많은 사람이 부하 직원으로 있다면 이 사람은 결실 자기 맡은 바 임무를 충실히 하는 사람이다. 뭐 단편적으로 그렇게 볼 수 있어요. 어? 그러니까 일단은 금이 많다는 것은 의리를 중시한다. 어? 결과물을 중시한다. 단단하고, 그러니까 자, 경금이 큰 바위라면, 큰 바위가 큰 보석이라면 신금은 그거예요. 뭐 작은 광물, 보석 이런 거라고요. 신금은. 그래서 경신일주들이 보면 남자나 여자나 미인 미남이 많습니다.
이 보석은 화로 인해서 재련이 되잖아요. 화극금 하니까 화로 녹여서 재련을 해서 이 아무 짝에도 쓸모없는 돌덩이를 갖다가 보석으로 만들 수가 있어요. 네? 쉽게 말하면 십 원도, 십 원도 채 하지 않은 돌덩이를 갖다가 녹여서 재련을 해서 어, 쿵딱쿵딱 하면 이 보석으로 몇 천만 원짜리 보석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이 경금이라는 것은 자기 개발이 무지, 무궁무진하다. 자기가 파고들 수 있는 게 능력이 무궁무진하다. 그 제가 개인적으로 좀 경금일주를 좀 부러워합니다. 경금은 일단 괴강이 많죠. 음? 그렇기 때문에 아주 강한 성향이지만 뭔가 하나 추진을 하게 되면 그에 따른 결과물을 확실히 얻을 수 있는 사람이다. 어, 이렇게 보십니다. 그 대신 자, 경금은 아까 말씀드렸지만 건강상으로는 폐나 어, 기관지 또 뭐 뼈 이런 거 있잖아요. 이렇게 있잖아요. 그렇게 있으면 경금이 많다, 아, 경금이 아니고 그 금의 기운이 많다면 이쪽으로 문제가 항상 있습니다. 항상. 항상 있어요. 자, 종혁격이 아니고 일반 사주에서 금이 많은데 금운이 들어오거나 아니면 금, 그, 금운이 들어와서 충이 되거나 깨지거나 이러면 요런 쪽에서 문제가 생깁니다. 요런 쪽에서. 어. 이거는 임상을 해보시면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자, 이렇게 됐기 때문에 금은 항상 폐, 기관지, 뼈 뭐 이런 쪽에 안 좋을 수 있다. 그러면 내가 금이 많다고 해서 계속 그렇게 살 수는 없죠. 그, 아, 제가 티비가 집에 없잖아요. 또 삼천포 빠지는데 티비가 없는데 역사나 사극 이런 걸 좋아해요, 제가. 그래서 우연히 또 휴대폰으로 보다가 요즘에 사극, 저희 티비씨가 사극, 사극 잘 찍더라고. 그 뭐죠? 나의 나라. 이 드라마, 조선, 그 고려 말에서 조선 초기 그때 시대 상황을 어, 이 픽션을 좀 가면해서 찍었잖아요. 이걸 내가 다 보지는 못했고 이제 한, 이제 삼 편, 사 편 봤는데 재밌더라고요. 어? 그 이거 요번 시간 찍고 다음에 쭉 보고 나 다 보면 <laughs> 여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까 하는데, 어, 이 얘기는 또 왜 했냐면 여기서 대사 중에 이런 말이 있어요. 자, 기원 뭐 사주는 바꾸지는 못해도 이거 맞나? 뒤집을 하여튼 뒤집을 수 있다 이런 말을 많이 해요. 사주를 뒤집는다. 어, 내 사주를 뒤집을 수 있다 이런 말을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바꾸지는 못하지만 뒤집을 수 있습니다. 그것 또한 뭐냐 하면 이게 개운입니다. 개운. 노력에 의해서 바꾸지는 못하지만 뒤집을 수 있어. 운명을 개척할 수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거기서 보면 그런 말이 항상 나와요. 그래서 그 드라마 다 보고 제가 리뷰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자, 금의 기운이 많으면 생극제화잖아요.
금생수해서 수로 설계를 해주는 거예요. 수로. 수기운으로. 근데 자칫 잘못하면 금생수에서 수기운으로 설계해주면 되지만, 돼요. 되지만 자칫, 자칫 잘못하면 이 냉정하고 딱딱하고 차가운 기운이 또 차가운 물을 만난단 말이에요. 그럼 이 물이 더 커질 수가 있어요. 자칫하면. 그러니까 지금은 생극제화로 봤을 때는 물이 필요합니다. 금이 많으면. 근데 금보다도 금의 기운은 금보다 화극금에서 화가 좋습니다. 화가. 화극금에서 화가 좋아요. 일단은 금이라는 것은 보석이고, 보석이라는 것은 재련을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보, 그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수보다는 화가 좋다. 금기운은. 음. 자칫하면 금수상청으로 흘러가면 냉하고, 어, 이 건조하고 이런, 이런 것들이 더 차가워지는 거예요. 더 습해지고, 어? 냉해진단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화의 기운이 분명히 필요하다. 금은. 자, 그러면 화는 뭐죠? 화는 이십칠이죠, 숫자가. 그죠? 그리고 수는 뭡니까? 일. 자, 금이 사, 구. 자, 다 복습 차원에서. 목은 삼, 팔. 수는, 목화는 이, 칠. 자, 수는 일, 육. 금, 토는 오십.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 화, 이, 칠. 이, 칠을 잘 쓰시고, 또는 때로는 수를 기운해서 일, 육을 잘 쓰셔야 된다. 음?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저는 개, 아, 말씀드렸듯이 개인적으로 수보다는 화를 좋아합니다. 그러면 금의 기운이 많다면은, 어, 그러면 저는 화의 기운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 화에 대한 그 개운을 하시면 되죠. 숫자는 이런 것도 쓰시고, 아니면 방향은 남쪽으로 가시고, 머리를 두신다고 남쪽으로 두시든가, 아니면 이십칠 숫자 쓰시고 남쪽으로 하시든가, 또 뭐 옷 같은 거는 붉은색 뭐 이런 거, 또 여러 가지 있죠. 화, 화 자체가 남향을 이야기하잖아요. 북방, 그 방위에서. 그렇기 때문에 항상 머리는 남쪽, 아니면 그 여행을 가도 남쪽으로 가시는 것도 좋고, 이런 식으로. 또 뭐 항상 얘기하지만 액자는 불과 가까운, 저번 시간에 얘기했지만 노을이나 노을사진, 해사진 이런 것들, 이런 게 금은 좋습니다. 금에는.
그냥 이게 그, 그 생극제화로 봤을 때는 금생수를 하니까 설기를 시켜주니까 수가 필요하지만 이 금이 많은 데에서 수가 자칫 잘못 들어오면 더 한기가 풍겨요. 그렇게 되면. 그러면 건강이 더 안 좋아질 수도 있습니다. 자칫 잘못 쓰면. 어? 차라리 이 금이 이렇게 있으면 오히려 화로 갖다가 금을 녹여서 재련을 해서 보석을 만드는 게 좋아요. 이때는. 음. 자, 자, 저번 시간에 금수상태 사주 실전풀에서 했잖아요. 무조건 운동해도 땀을 흘려라. 운동. 그 땀이라는 게 뭐냐면 화의 기운이에요. 그리고 이런 분들은 술을 물 먹듯이 먹습니다. 절대 그러시면 안 돼요. 화가 필요하기 때문에. 화가 필요하기 때문에 술을 물 먹듯이 먹는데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이 화를 적당히 활용해야 돼요. 밥 먹으면서 진짜 말 그대로 한 잔 그런 것들은 도움이 되죠. 근데 분명히 그렇게 안 드실 거란 말이에요. 그렇게 되면 분명히 몸에 탈이 납니다. 폐, 기관지, 응? 이쪽으로 호흡기 계통. 그래 금생수를 하니까 비뇨기 계통도 되죠. 비뇨기 계통에 또 문제가 된다. 응? 하여튼 금의, 금의 개운법은 딴 거 없습니다. 결실을 맺기를 좋아하기 때문에 항상 노력은 많이 합니다. 노력은 열심히 하고 하는데 금이 많다 보면 이게 너무 과하다 보니까 자기가 생각했던 결, 결말은 내야 되겠고 결말이 안 내겠, 안 나겠다 싶으면 자기가 생각했던 결말을 다른 결말로 돌려버려요. 문제점은 결말은 내면 끝맺음은 맺습니다. 끝맺음 맺는데 다른 쪽으로 맺는단 말이에요. 이게 과하다 보면. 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안 좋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과할 때는 화의 기운을 해서 나의 기운을 녹여서 이걸 보석으로 만들어라. 신금, 경금 일주들을 보면 미인, 미남이 많다 했잖아요. 그러면 그분들은 분명히 지지나 천간에 화운이 떠 있습니다. 조화가 잘, 조율이 된단 말입니다. 어, 그러니까 뭐 딴 거 없어요. 금의 기운은 화운이 들어와야 된다. 이거는 그냥 뭐 물상으로 보나 조후로 보나 금운은 간단해요. 화운이 필요합니다. 수운도 필요하지만 화운이 중요해요. 응? 술용자 쓰잖아. 이 용신으로 봐야 되는 거야. 용신으로.
어쨌든 오늘은 제가 이빨을 청소용 칫솔로 쓰는, 쓰는 바람에 아휴 참 말이 잘 안 돼요. 평소에도 말 못하지만 오늘 금에 대해서 간단히 해봤고, 어, 다음 시간에는 사주 공부도 계속 하지만 제가 이 드라마를 좀 그 인터넷으로 좀 보고요. 나의 나라, 고려 말시대상, 어, 태조 이성계, 어, 태조 이성계, 이방원이 그 뭐죠? 그 장혁이 나오 됐던가? 하여튼 뭐 그 보고 우리 역사 얘기도 좀 가끔씩 하면서 음, 사주 공부하도록 합시다. 어, 짧은 지식이나마 좀 들어주시느라 고생하시고요. 고생하셨습니다. 자, 월요일날, 월요일이나 화요일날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